안녕하세요. 저는 원주 만나교회 성도 87살 된 김혜자라고 합니다. 어렸을 적 일제치하와 광복 그리고 6.25의 시절을 보낸 저는 새벽 예배당 종소리를 사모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녀 둘이만 살고 있는 중 어머니께서 병중에 계셔서 교회에 나가지 못한 채 세월을 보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교회에 다녀야지 했으나 결혼 후 뜻대로 되질 않았고 시댁은 우상숭배를 하는 집안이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집안에서의 결혼 생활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저는 의지할 곳을 찾으며 드디어 교회 나가기 시작하였지만 그러나 그마저 얼마 안 되어 남편의 심한 핍박과 반대로 다시 교회를 나가지 못했습니다. 교회 나가기를 사모하였지만 다니지 못한 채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흘러 어느 날 시집을 간 큰딸이 위중한 병에 들어 병원과 한의원에 다녔습니다. 그러나 전혀 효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느 권사님의 권유로 기도원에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딸은 하나님께 깨끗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 은혜의 체험으로 말미암아 저는 드디어 교회에 다닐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원주의 큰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사업 실패로 홀로 조그마한 슈퍼를 하고 있었는데 교회를 다니게 되어도 가게를 비울 수가 없어 일주일에 겨우 1시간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성경책을 가지고만 있었지 읽어보지도 못하였고 천국, 지옥 그리고 영생에 대해서도 모르고 고민도 해본 적 없는 종교인의 모습으로 오랜 세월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80이 넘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만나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 예배에 참석하였는데 만나교회 성도님들은 전부 다 두 손을 하늘 위로 번쩍 들고 전심의 찬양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종교인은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며 바울 사도님의 고백과 같이 구원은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가야 한다고 예배 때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는 주일에 겨우 1시간 예배가 다였는데 우리 교회는 일주일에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밤마다 찬양의 시간, 말씀 듣는 시간, 그리고 기도의 시간까지 합치면 최소 서너 시간 이상씩 아주 뜨거운 전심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래 이렇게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었던 저에게는 신앙의 훈련이 무척이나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이전 교회에서는 들어본 적 없는 생소한 영생의 말씀을 들으며 예배의 자세와 태도를 고치면서 나아가는 것이 힘들었지만 천국에 가지 못하면 지옥에 간다는 목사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넘어지는 일이 있어도 다시 일어나 주님을 꼭 따라가리라 결단하며 영생의 표대를 향하여 달렸습니다. 80이 넘어 주님의 크신 은혜로 들어서게 된 좁은 길을 걷기 위해 저도 다른 성도님들처럼 매일 밤마다 3시간씩 온 힘을 다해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기도를 드리다 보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치유의 역사를 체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일평생 몸이 약하고 늘 질병이 많아 약으로 살아왔는데 다리며 허리며 온몸이 구석구석이 아파서 설거지를 하여도 의자에 의지한 채 해야 하였습니다. 그런데 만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전진하던 어느 날 저와 함께 영생의 길을 걷는 큰딸이 엄마 싱크대에 의자 없이 똑바로 서 있네 하는 것이었습니다. 허리가 아파 의자를 높게 하고 팔 하나를 싱크대 상판에 걸친 채 설거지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 바른 자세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저의 모습에 둘이 놀랐습니다. 또 서 있기가 어려워 늘 복대를 하고 다녔는데 매일 부르짖으며 기도하던 중 복대마저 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약이 아니면 하루 생활이 어렵고 일할 수가 없었는데 매일 3시간씩 주님께 부르짖는 가운데 약을 모두 끊게 되었고 그 중독마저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좁은 길로 들어서기까지 저의 인생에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80살이 넘어 인생의 말미에 주님께 크신 은혜로 얻게 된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해 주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족 구원을 주시기 위해 저를 먼저 택하여 주신 것으로 믿고 날마다 가족 구원을 위해 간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리라 믿습니다. 지나온 삶을 주님과 상관없이 죄악 속에서 살았다는 것을 깨달으며 매일 밤마다 부르짖어 회개합니다. 이제라도 주님 나라 위하여 쓰임받고 사명 감당하기 위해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또 매일 밤마다 부르짖습니다. 제가 만약 넓은 길에 서서 구원받는 줄 알고 종교인의 모습으로 살았다면 아마도 지금쯤 저는 경로당에서 세상 사람들과 죄를 즐기며 허탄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인생의 끝은 일평생 교회를 다녔어도 영원한 불지옥이었겠지요. 늘 부족한 저에게 좁은 길을 먼저 걸어가시며 생명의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목사님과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나교회 형제자매들의 사랑의 섬김과 겸손한 성품에 늘 감동하며 이 간증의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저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넓은 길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영생을 알게 하시고 천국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멘.